크레인 장비를 이용한 지반조사. 본 영상은 지반조사를 위한 장비 진입이 불가하여 크레인 장비를 이용한 지반조사에 대한 영상이다. 일. 현장 여건. 지반조사를 함에 있어 상기 그림과 같이 조사 위치가 단차지역, 기존 구조물 담장 및 파이프, 유수부지 내에 위치하여 시추 장비 스스로 진입이 불가한 경우가 발생하기도 한다. 그러한 경우에는 인양 장비인 크레인을 사용하여 시추 장비 및 부대 장비를 이동시켜 지반조사 작업을 진행하게 된다. 이. 장비 및 부대 장비 인양. 근본 현장은 파이프 및 담장으로 인해 장비 진입이 불가하여 크레인을 사용한 현장이다. 장비 인양은 상기 그림과 같이 안전하게 인양하였다. 삼. 지반조사. 지반조사는 관리 감독자 입회하에 계획된 지반조사 항목 및 수량은 성실히 수행하여 지반조사 보고서로 납품하였다. 본 영상에서는 장비 진입이 불가하여 크레인 인양 작업 현장으로 인양 시 안전사항을 준수하여 작업하는 것이 중요하였다. 지금까지 크레인 장비를 이용한 지반조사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